자, 수2 이번에는 202에 1번 한번 보자. 자, 202에 1번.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걸 봐야 돼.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 음, x1이 x2보다 작으면 fx1이 fx2보다 작다. 자, 이거 한번 살펴봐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이거 증가함수라는 뜻이야. 이거 증가함수야. 이거 명심해야 돼. 지금 부등호 방향이 서로 안 바뀌었잖아. 그럼 이건 증가함수야. 증가함수는 그래프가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 뜻은 미분을 했을 때는 0보다 크거나 같은 아이가 나온다는 얘기야. 이걸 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야. 자, 이제 문제를 보면 fx는 x세제곱 더하기 kx제곱 더하기 2k의 x 더하기 7이야. 아까도 말했듯이 미분했는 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이거 항상 성립하는 거야. 자, 그래서 f'x를 해보면 3x제곱 더하기 2k의 x 더하기 2k가 돼. 이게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 이렇게 써놓고 보면 이건 2차 부등식이란 말이야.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거 판별식 짝수공식 썼을 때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 여기 등호가 있을 때 서로 등호 같게 넣는 거지. 자, 그래서 써보면 k의 제곱 마이너스 6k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거야. 이거 풀면은 k는 0에서 6 사이가 정답이 되는 거야. 우습게 보면 안 돼. 미분을 해서 보는 거야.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까도 말했듯이 이거야. x1이 x2보다 작다면 fx1도 fx2보다 작다야. 뭘 봐야 돼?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면 증가함수야. 작다 작다 또는 크다 크다면 증가함수야. 부등호 방향이 서로 반대가 되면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미분했는 게 0보다 작다고 할 수가 있겠지. 여기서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잘 봐야 돼. 알겠죠? 자, 이제 그 다음 203번 봅시다. 203번 한 회에 한 문제씩 정도만 풀어볼게. 203번에는 다른 거 쭉 갔을 때 여기서 봐야 되는 게 27번. 지금 내가 적분, 미분 섞여져 있는 것들 유형들을 풀어주고 있는 거야. 잘 보세요. 자, 27번 limit야. 갑자기 적분인데 limit가 나왔어. x값이 1 갈 때 x-1분의 1이고 integral 1에서 x까지 t의 제곱 더하기 3t-2의 dt. 정말로 명심해야 되는 거야. 나왔으니까 한번 적어볼게. 미분, f prime의 a. 자, 이거 미분을 극한으로 limit를 써서 설명을 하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에는 h분의 f의 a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a 또는 limit x 값이 a로 갈 때에는 x 마이너스 a분의 f의 x 마이너스 f의 a야. 이것들 둘 다 미분을 나타내는 극한식이야. 자, 여기서는 뭘 봐야 되느냐 하면 이거부터 좀 써봐야 돼. Integral t의 제곱 더하기 3t 빼기 2의 dt 이걸 하면 어떤 식 대문자 fx식이 나온다고 하자. 그렇다면 이거 양변 미분을 해버리면 t제곱 더하기 3t의 마이너스 2가 f prime t가 prime t가 나오는 거야. 잘 알고 있어야 돼. 자, 그러면 이제 주어진 식을 써보면, 자, 주어진 식을 이걸 땡겨와서 쓰면 limit x의 값이 1 가는 x 빼기 1이고 적분한, 이거는 정적분인 거잖아. 부정적분한 거 ft에다가 1에서 x까지 하는 거야. 이걸 더 써보면 limit x의 값이 1 가는 x-1분의 f의 x-f의 1이야. 이게 바로 뭐야? 아까 내가 여기 적었던 거 이거잖아. 이거 위에 밑에 거잖아. 이게 바로 뭐? f'1인 거야. 이게 그럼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돼? 요거 보고 하면 돼. 그럼 여기다 1 집어넣는 거야. 그냥 여기다가 밑에 있는 이 식에다가 1 집어넣어 버리면 1 더하기 3 빼기 2야. 답은 2가 나오는 거지. 명심해. 적분이지만 미분하고 섞여서 나오는 것들을 주의 깊게 봐야 돼.